대구에서 남로당 폭도들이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폭도들은 경찰들 파출소를 습격을 해서 경찰들을 무참히 살해하고 심지어 그 가족들까지 잔인하게 죽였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대구지방경찰청에 물어봤습니다. 해마다 대구에서는 오히려 이 폭동을 일으킨 폭도들을 위한 추념회가 대구시 재정으로 지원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희생됐던 경찰들을 위한 추모회가 있느냐? 없답니다.
참나, 기가 막혀.
명단은 파악하고 있느냐? 잘 모르겠답니다.
아유, 기가 막혀.
48년 4월 3일 대구에서 남로당 무장 폭도들이 폭동을 일으켜서 경찰서, 파출소 습격해서 경찰들을 수십 명, 수백 명 죽였습니다. 그 가족까지 찾아가서 노모, 어린아이까지 죽였습니다. 지금 4.3 평화공원에 이 경찰들을 위한 추모 공간이 있습니까?
없어요.
없습니다. 여수 순천 반란 사건 때 이 좌익 군인들에 의해서 폭동 일으켜서 여수 순천을 지키는 경찰들을 무참히 많이 죽였습니다. 지금 여수에 가보십시오. 이들을 위한 추모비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6.25 전쟁 당시 군인이 부족해서 경찰들도 자발적으로 북한 공사군과 싸우다가 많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이들 위한 추모비 있습니까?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이 수원 말하겠습니다. 6.25 전쟁 중에 수원 지역에다 수많은 전쟁 고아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를 도로 왔던 터키, 지금 튀르키예라 튀르키예 군이 수원 지역에 길거리에 널려있던 전쟁 고아들을 모아가지고 고아원을 만들었습니다. 먹이고 세웠습니다. 이것이 영화를 만들어졌죠. 아일라라고. 이들을 위한 고마운 마음 가지고 있습니까? 수원시에서?
아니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도대체 저 떡하니 서 있는 평화의 소녀상은 무엇이란 말입니까? 우리가 어떤 특정한 인물이나 사건을 기억하기 위해서는 정말 그분들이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것들을 기억하자고 한다면 정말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기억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 우리는 정말 무엇을 기리고 무엇을 기억해야 됩니까? 정말 저는 이 위안부 운동하는 사람들 단 한 번도 6.25 전쟁의 원인이 된 북한을 비판한 걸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저들의 지향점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빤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대한민국을 저들은 한 번도 인정한 적이 없어요.
정말 이 대한민국 공권력 뒤에 계신 경찰분들 많이 있는데 제가 지금 열거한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해 두시고 정말 여러분들의 지향점이 어디를 향해야 되는지를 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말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그분들을 기리고 기억해야 되는 것이 진정 미래를 위한 것입니다. 이상입니다.